예, 오늘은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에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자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우리말 성경에 오랫동안 그냥 하나님이라고만 표기되어 있어서 그냥 통칭 교회에 다니고 있는 기독교인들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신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이라고만 하면은 다른 신과 구별되지 않습니다. 두리뭉실하게 잡신도 하나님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의 신은 가나안의 일곱 부족들이 섬겼던 그 가나안 신, 아브라함이 정착하여 아들 이삭을 낳고 야곱을 낳고 살았던 그 가나안 땅에는 여러 종류의 신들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성경에 언급하고 있는 대로 가나안의 신은 바알 신과 아세라 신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올 때에 하나님이 부르심을 받았잖아요. 에, 모세는 자기가 뭐 신학교를 다니고 또 자원해서 하나님께 쓰임 받겠다고 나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내 백성을 바로의 손에서 구하여 애굽에서 데리고 나가 내가 너의 조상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에 가서 정착하고 살아라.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하고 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내가 누구관데 바로 왕 앞에 서서 그 백성을 내놓으라고 하겠으며 그 백성을 끌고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더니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굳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표적과 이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거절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 묻기를 누가 어떤 신이 보냈다고 하오리까? 지금 나를 보내시는 신의 이름을 좀 알려주십시오. 뭐 주피터 신도 아니고 어, 그리고 바알 신도 아니고, 그러면 그냥 하나님이라 그러면은 그 백성들이 어, 혼돈해서 물을 겁니다. 어떤 신이, 어느 신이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은 내가 뭐라고 대답하오리까 라고 했을 때 처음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었습니다. 히브리 원문으로 보면 나는 나다, 나니까 나다 이렇게 한 표현인데 그것을 우리말로 쉽게 번역하면은 누가 만들어 놓은 신이 아니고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런 이름의 뜻으로 여호와라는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 칭하게 됐는데 그것이 처음으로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모세에게 알려주신 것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라고 성경이 밝혀주고 있느냐 하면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다른 신들은 하나님이 창조한 것들의 이름을 붙여서 뭐 하늘의 신, 뭐 별의 신, 태양의 신, 그 이름을 붙인 거란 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직접 창조하신 하나님이요, 우리 인간을 손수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문제는 어디냐 그러면은 왜 하나님의 말씀만 옳으냐라고 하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예, 부처를 믿는 불교에서는 불경도 있고 또 이슬람교에서 말하는 코란경도 있고 각각 나름대로의 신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의 경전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믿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 어때 참된 신이냐라고 반박을 할 때 우리가 얼른 대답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것을 자세하게 설명하려면은 우리 사람의 머리로 이해할 수 있는 철학적인 용어를 써서 또 인문학적으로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려서 생략합니다. 하여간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고 오랜 역사를 통하여 기록되어진 성경이 처음과 나중에 맞으며 하나님의 계획하시고 예언하신 모든 말씀이 역사를 통하여 바르게 성취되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름 지어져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의 친히 말씀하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서 다른 종교의 교주들과 같이 죽음으로 끝났다고 그러면은 우리가 믿을 수 없지만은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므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분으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가 생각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들은 먼저 성경을 읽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부터 먼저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하나님은 뭐 자비로운 하나님이고 은혜로운 하나님이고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이고 이런 여러 가지 성품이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골격을 이루는 하나님의 성품은 첫째가 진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을 진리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이 세상에서 진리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참이란 말이고 거짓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아주 올바른 참된 것을 말하는데, 이 세상은 다 거짓되고 썩어지고 낡아지기 때문에 진실한 것이 없습니다. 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만이 진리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라고 요한복음 십칠 장에 말씀하시는 바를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 가장 골격이 되는 첫 번째가 진리이십니다. 그 진리가 우리에게 무엇을 가리키고 있냐 그러면은 자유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자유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배신할 수 있을 만큼의 자유를 허락하신 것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자유는 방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법도 안에서의 자유이며 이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오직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은 하나님만큼이나 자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자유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에서, 완전한 자유에서 사랑할 수 있고 사랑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와 자유와 사랑, 이 세 골격을 먼저 생각하면서 성경을 봐야 되며 설교를 들어야 됩니다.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해서 오늘도 제가 말씀을 증거할 텐데, 호세아서 육 장에서는 여호와를 알아야 된다. 그냥 하나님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을 알자. 그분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진노하는 하나님이시냐? 벌을 내리시는 하나님이시냐? 마지막에 심판 때에 우리를 세우시고 벌 주시는 하나님이냐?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냐 하는 것을 알아보려면은 변함이 없는 진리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서 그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성경을 가까이 하고 그 성경을 들어야 되고 성경 말씀을 봐야 됩니다. 호세아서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힘쓴다고 하는 말은, 힘쓴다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다른 성경에서 번역된 것을 한번 보면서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호세 육 장 삼 절에 나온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힘써서, 힘쓴단 말이 무슨 말인가? 쉬운 성경이라는 번역 성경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에, 우리가 여호와를 아는데 전력하자, 힘을 다하여 전심으로 힘을 쏟아붓자 하는 전력하자라고 했습니다. 직역성경이라고 있어요. 히브리어 직역성경. 우리가 여호와를 알기 위하여 쫓아가자.
끝까지 만날 때까지, 이룰 때까지, 알 때까지, 깨달을 때까지 쫓아가자. 그런 뜻이었어요. 킹 제임스 흠정역에 보면은 우리가 계속해서 주를 알려고 하면은 결국은 알게 되리라 이렇게 번역했어요. 다 우리나라 사람이 알아듣도록 번역한 겁니다. 개역 개정판에 나오는 대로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것도 맞는 말인데 좀 어렵다면은 쉬운 성경으로 또는 직역 성경으로 또 다른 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해가 되겠습니다. 에, 그래서 몇 번 교회 나가보고 하나님은 없더라 그러면 안 되고, 왜 하나님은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는가? 저 악한 에, 그 독재주의자들, 어, 뭐 구소련, 지금 러시아, 중공, 어, 그리고 북한, 그 다 좀 하나님 좀 손 좀 봐서 다 죽여버리면은 어, 세계 평화가 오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에, 그런, 그런 식으로다가 하나님과 나와 거래를 하게 되면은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대로 하나님을 알려고 그러면은, 에, 끝까지 에, 파고들어서 성경에 대해서 몰두해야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전력해야 되겠고 힘써야 하는 것이며, 어, 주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까지 쫓아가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 그런 말씀을 어, 드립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사실을 먼저 마음에 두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선택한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다. 오직 한 분밖에 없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뜻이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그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첫 번째 순서가 되어집니다. 두 번째, 시편 육십육 편 오십오 절에 보면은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애굽에서 나왔을 때에 홍해 앞에 머물렀고 뒤에서 애굽 군대가 마차를 타고 추격했을 때에 하나님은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육지같이 건넜던 때를 상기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우리 이스라엘 온 백성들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다, 이런 말씀을, 역사적인 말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보라는 것입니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는 것을 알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또 똑똑한 양반들이 이렇게 질문을 해요. 하나님이 바다를 홍해, 그 홍해를 바닷물을 가르고 그 물이 좌우에 벽이 되게 하시고 우에는 구름 기둥으로 덮어서 시원하게 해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 홍해 바다를 육지같이 건넜다, 걸어서 건넜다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뭐 복잡하게 할 건 뭐 있느냐. 하나님이 그냥 손바닥에다 그 백성을 다 담아서 바다 건너로 쑥 던져놓으면 다 건너갈 거 아니겠는가. 그 걸어가게 애쓸 거 뭐 있겠느냐. 그렇게 반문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하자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를 통하여서 눈으로 보고 피부로 느끼면서 하나님이 바다를 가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러므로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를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고 하나님이 내 마음대로 해준다고 그러면 세상이 어떻게 되겠느냐? 자유도 없어지고 행복도 없어지고 사랑도 없어지고 인간의 존재의 가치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볼 적에 하나님이 하실 일은 하나님이 하고 사람이 할 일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입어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 화, 그 사막지대를 사십 년을 걸어서 나왔는데 나중에 결론적으로 말하기를 그들은 하나밖에 없는 신발, 애굽에서 신발 하나 신고 왔지 여분의 신발을 갖고 잤는데 발이 부릅뜨지 않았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그 땅에서 그들은 굶어 죽지 않았고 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목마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생수를 주셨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에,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셨음을 통해서 사람들은 무엇을 알겠냐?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지만은 우리 마음에 그 하나님의 계심을 믿게 되는 것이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을 때에 피부로 느껴지겠고 주님과 동행하는 역사를 가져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이냐 하는 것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역사 속에서 우리에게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성경을 보면 볼수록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말을 안 들으면은 벌 주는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함께 살고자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좋은 것을 주어도 좋은 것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인간이라 하지 않습니다. 제가 세계 여러 나라를 많이 다니면서 대한민국만큼 좋은 나라가 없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환경도 그만하면 괜찮지요. 먹고 살만하지요. 인심 좋지요. 정이 있지요. 신앙의 자유가 있지요. 지금 얼마나 좋은 세상이고 나라가 됩니까? 그런데 한국 사람들에게서 보는 바가 뭐냐 그러면은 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보다 더 잘 살고 나보다 더 돈 많은 사람을 쳐다보고 나는 왜 저만큼 안 되느냐라고 해서 자신을 돌아보면서 불평하고 없는 것으로 인하여서 염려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를 보고 상대와 같이 되지 않는다는 상대성 박탈감 때문에 좌절하고 불만하고 에이 못 살겠다. 그래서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만족하지 못하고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그런 사람에게 그 본인이 원하는 것만큼 다 이루어져도 그, 그런 사람, 자살할 사람을 붙잡아갖고 뭐 때문이냐? 돈이 없다. 돈 몇천억 주고, 집이 없다. 아파트 몇 채 주고, 권력이 없다. 너 국회의원 한번 해먹어보라. 그렇게 해줘도 그 사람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거 쓰지도 못하고 아마 구렁텅이에 빠져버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욕구를 하나님이 다 채워준다 할지라도 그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인간이에요. 그렇다고 하면은 한국 사람들은 회개해야 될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부어진 축복을 누리지도 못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못하고 불평과 원망을 쏟아붓는 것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에 있을 적에 뭐가 없다 뭐가 없다고 불평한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힘써 여호와를 알자. 얼마큼 힘썼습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에 이웃과 견주어 보아서 그래도 괜찮다 하는 대접을 받기 위해서 공부를 합니다. 유치원서부터 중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장장 이십오 년, 삼십 년은 공부하다가 세월 다 갑니다. 그렇게 많은 에, 물질을 투자하고 시간을 투자하고 힘과 노력을 아끼지 않고 해서 삼십 년 동안 배운 결과가 지금 이만큼밖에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가물 하물며 <clears throat> 인간의 살고 죽고 병들고 그래서 구원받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사는 생명에 관한 것들에 대하여 우리는 얼마나 투자했느냐 생각해 보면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그저 당장 필요한 것만 주십시오 하고 다른 신에게 비는 것 같은 양상으로 하나님도 그렇게 취급을 하지 않았는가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오늘 호세아서의 말씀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호소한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호소한 말씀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조금 더 깊이 알자. 하나님의 너희를 부르고 있고 용서하기를 기다리고 있고 받아주기를 바라고 있지 않느냐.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그러면 우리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것이 아니겠냐라고 말씀하는데, 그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멸시하고 박차고 결국 그 이스라엘은 멸망하고 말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시대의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의 특별한 구원의 은총을 힘입음으로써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입고 있는 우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이 말씀에 조금 더 귀를 기울여서 온 몸과 마음을 다하여 남은 생애를 생각해서 하나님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가는 것이 어떻겠느냐. 시간을 남으면은 교회 가고 시간 남으면 성경 좀 읽고 그러는 것이 아니에요. 저도 담임 목회 사십 년 하면서 성도들과 씨름을 하면서 세월을 보냈습니다. 아무리 잔소리해도 끌려오질 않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에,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도 너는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갔느냐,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전력했느냐, 달려갔느냐, 쫓아갔느냐, 힘썼느냐라고 묻는다면은 참 부족한 것밖에 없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담임 목사 사십 년 하면서도 성경을 한 번도 쓰지 못했던 부끄러움을 안고 있습니다. 은퇴하면서 성경을 쓰기 시작해서 매일매일 성경을 쓰면서 매일매일 성경을 읽으면서 그 하나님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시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유다를 징계하고 이스라엘을 징계해서 다른 나라에 팔아버렸고 포로 생활을 하게 하셨으나 다시 돌아오게 하셨고 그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범죄하여 흩어져서 세계를 유리하는 방랑자로서 이천 년을 넘게 보냈으나 이스라엘 다시 회복하게 하셨고, 뭐 하마스 조직이 또 공격해와서 전쟁을 벌이고 있지만은 성경은 예언하기를 반드시 이스라엘은 이길 것이다. 왜? 내가 너의 하나님 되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 백성이 하나님을 찾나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기 위하여 육신을 입고 땅에 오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구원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들을 내가 도와주리라, 너희들이 승리하게 되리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찾지 아니하고 버리고 내 갈 길을 간다고 그러면 어찌하겠느냐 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마지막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현 시점에 있어서 우리가 좀 더 하나님과 가까이 시간을 내서 성경을 읽고 시간을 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써보고, 그리고 시간을 내서 기도하면서 묵상하는, 좀 더 학교 공부하는 것 이상으로 박사학위 논문을 쓰기 위해서 밤을 새워서 연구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몰두하는 성도들이 있다고 그러면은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새롭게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새벽빛같이 저녁이 되면은 아침에 아침 햇살이 떠올라요. 어김없이 떠오릅니다. 가난한 자에게나 병든 사람에게나 악한 사람에게나 저 아프리카 사람에게나 똑같이 태양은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어김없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이다. 너희가 눈으로 보느냐? 하나님이 너에게 다가가고 있다. 주여 하고 부르시면은 여기 있다고 대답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는 이른 비와 늦은 비와 같이 오신다. 예, 은퇴를 하고서 농사를 조금씩 지어보는데 예, 물을 아무리 잘 줘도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비를 주셔야, 빗물이래야 농작물이 쑥쑥 잘 자랍니다. 특히 유대인들이 말하는 대로 이른 비는 씨앗을 뿌려서 싹이 트게 하는 비를 말합니다. 늦은 비는 마지막에 열매가 익어갈 수 있도록 주는 비가 돼요. 예, 사람들이 뭐 펌프를 동원해서 물대기를 하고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하나님이 때를 따라 적당하게 많이도 안 주고 적게도 안 주고, 지금 좀 있으면 이제 장마가 되면 홍수가 져서도 난립니다. 그럼 어느 한쪽엔 또 비가 오지 않아서 가뭄이 돼서 난리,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씨앗이 싹 틀 때만 거기에 적당한 비를 주시고, 곡식이 익을 때에도 적당하게 그 비를 주시고, 시간과 그리고 양을 조절해 가면서 비를 주시는 하나님, 그와 같이 우리에게 다가오신다. 이른 비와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다가오신다. 내 믿음의 분량, 내 형편과 내 지식과 지혜에 따라서 내게 아주 적당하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으로 다가오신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려 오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어디서 우리가 알게 되느냐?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그래서 설교를 잘 듣는 건 은혜입니다. 한 번만 들으면 안 됩니다. 담임 목사의 설교를 일주일에 두세 번은 또 새겨 듣고 또 새겨 듣고, 지나간 설교 또 듣고, 또 성경 말씀이 진실로 그런가 성경을 찾아서 또 내 눈으로 또 읽고, 역사의 관점에서 성경을 보라는 거예요. 보라 말씀하셨습니다. 들으라 보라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듣고 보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어주시는 것은 다 얻으며 그 가운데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분과 영원토록 동행하다가 천국에서 영원토록 죄악이 없고 슬픔과 죽음과 아픔이 없는 그 좋은 곳에서 염려와 걱정 없이 오직 기쁨과 감사와 찬양만 있는 그곳에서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인간 세상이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하니까 그 길로 나가야 하지 않겠느냐. 아직은 우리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많은 시간이 있습니다. 하루에 스물네 시간 동안에 한 시간도 시간을 못 낸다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잠 두 시간만 덜 자면은 얼마든지 성경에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아는데 힘써 여호와를 좀 하자. 돈 버는 것만큼 힘쓰자. 공부하는 것만큼 힘쓰자. 예, 이렇게만 생각하면은 안 될 것이 없습니다. 듣고 잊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설교 들으시고 당장 오늘 설교 이후부터 시간을 내서 시간을 만들어서 여호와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역사적인 관점에서 보자. 어떤 하나님이냐. 그리고 그 하나님께 다가서서 하나님, 나 같은 죄인도 주께서 용서하십니까? 주께서 부르셨습니까? 주여 나를 받아 주옵소서 하고 마음의 문을 열면은 한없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써 여호와를 아는, 힘써 여호와를 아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께로 더 다가서는 성도들이 되어 정말로 복 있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